구독하기 눌렀지?
난 좋아요도 눌렀어.
때로는 알쏭달쏭 가벼운 썸에서 때로는 지구보다 무거운 사랑까지 시청자들의 마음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했던 투니 커플들의 사랑의 무게는 얼마나 될까요? 신비님이 손수 계산한 투니 커플 사랑의 무게 베스트 사! 좋아요랑 구독하기는 누르고 보는 거지. 안 했으면 누르고 플레이! 투니 커플 사랑의 무게 베스트 사! 사 위 신비아파트 리온 하리 커플. 태양처럼 따스한 아이기스 퇴마사 리온. 커플이면 많고 많은 여자 중에 하리에게 마음을 뺏겨버리는데요. 그러나 하리에겐 최강림이 있었죠. 이럴 때 쓰는 말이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본다죠.
돌아올게. 언제든 내가 필요할 때.
이 부 전진을 위해 일 부 후퇴하는 리온. 그럼 리온이의 사랑의 무게는? 아, 리온의 몸무게 사십이 킬로그램에 하리의 몸무게 삼십팔 킬로그램을 더하고 짝사랑이니까 하트지수 반개 이분의 일을 곱하면 리온 하리 커플의 사랑의 무게는 사십 킬로그램으로 사 위.
지금 나랑 장난해?
장난 아니라고, 수학이라고 수학. 이 신비님이 얼마나 머리를 써서 계산한 건데. 투니 커플 사랑의 무게 베스트 사! 삼 위 빛나는 나라, 나라 대한 커플.
야, 너 깔창도 깔았냐? 깔창?
맨날 맨날 나라를 놀리는 대한이지만 나라가 위기에 처하면
저쪽이라고. 이 악당들!
누구보다 앞장서는데요.
대한아!
티격태격 싸우다 보면 정이 드는 거겠죠? 우정인지 사랑인지 친구인지 애인인지. 음. 그래서 대한이 몸무게 사십이 킬로그램에 나라 몸무게 삼십팔 킬로그램을 더하고 아, 아직은 썸이어서 하트지수 사분의 삼을 곱하면 나라 대한 커플의 사랑의 무게는 육십 킬로그램으로 삼 위!
뭐? 아, 짜증나!
투니 커플 사랑의 무게 베스트 사! 이 위 신비아파트 강림 하리 커플. 아우, 전생에 나라를 몇 번을 구했길래 맨날 강림이한테 고백받는 하리.
난 네 곁을 떠나지 않을 거야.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 해도.
다시는 떠나는 일 없을 거라고 네가 그랬잖아!
이제 하리가 강림이한테 달려가 안깁니다. Back hug 한 김에 쭉 한 번에 뽀뽀까지 미션 클리어! 강림 하리 커플에는 브레이크란 없네요.
없어! 강림이 몸무게 사십이 킬로그램에 하리의 몸무게 삼십팔 킬로그램을 더하고 쭉으로 하트지수 완성! 이를 곱하면 강림 하리 커플의 사랑의 무게가 팔십 킬로그램으로 이 위!
아직 끝나지 않았어.
투니 커플 사랑의 무게 베스트 사! 일 위 빛나는 나라 빛나 차경 커플!
혹시 오빠 연습하는 거 한 번만 보여주면 안 돼요?
글쎄, 내가 아직 부족해서.
애교만큼은 국가대표 빛나. 그런 빛나의 애교에 꽃미남 차경의 마음도 슈르르 녹아내리는데요.
확실히 피해. 그래, 가자.
서서히 사랑을 키워가는 차경과 빛나. 하지만 빛나는 나라, 나라는 빛나였죠. 더 이상 변신할 수 없게 된 빛나는 차경에게 이별 인사를 하는데요.
안녕, 차경 오빠. 영원히 안녕.
절대 다신 만날 수 없어 슬픈 두 사람의 사랑의 무게는 차경의 몸무게 육십 킬로그램과 빛나의 몸무게 사십오 킬로그램을 더하고 이별한 커플이어서 하트 지수가 영이니까 곱하면 영으로 꼴등?
미안해요, 오빠. 미안해요.
울지마 우리 빛나. 천오백만 조회수를 달성한 빛나에게 이 신비님이 천오백만 점 가산점을 줘서 빛나 차경 커플이 천오백만 킬로그램으로 사랑의 무게 압도적 일 위!
신비야, 안 돼! 안 돼!
하리, 넌 울어도 소용없어. 억울하면 짤이몽땅 천오백만 회 넘기라고! 어때? 친구들 재밌었지? 그럼 다음에 봐!